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집장만 플래너 집산나 티비입니다. 네, 오늘 보실 것은요, 부천 중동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가격도 칠천만 원 이상 할인된 현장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지금 저렴하고요. 정남향에 막힘없는 집이에요. 게다가 적은 실입주금으로 어, 금리도 특례 보금자리론 수준의 사 점 육 퍼센트 사십 년 상환까지 정말 다양한 혜택이 있는 집이니까요. 집도 지금 너무 세련되게 예쁜 집입니다. 네, 지금 저랑 함께 집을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톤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드는 전실 공간입니다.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전, 그 상부차에는, 어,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여는 공간은 아니네요. 띄엄 시공 되어 있어서 여기 신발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대형 신발장 두 칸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이거 뭐라 코너 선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열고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네, 배치가 되어 있네요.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쭉 뻗어 있는 집입니다. 게다가 남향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black and gray 톤의 세련된 느낌이 드는 집입니다. 네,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면은 이렇게 큰 대로변에 남향이기 때문에요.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막힐 일이 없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부천 중동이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천장 보시면은 중앙등이랑 이제 밝은 느낌의 간접 조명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간접 조명만 켜셔도 은은한 분위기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파 아트 월 부분 보시면 사에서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의, 어, 아트 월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리석 느낌의 장폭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 아트 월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형 티비 설치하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집입니다. 그 무엇보다 바닥이 이 블랙톤으로, black and gray 톤이죠. 이렇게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 네, 무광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죠. 네, 보시면 일단 주방과 거실이 연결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집이 답답하지가 않고 개방감 있는 시원시원한 집이라는 느낌이 들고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일단 여섯 명 이상, 팔 인 이상 보조 주방과, 어, 보조 식탁, 어, 식사하시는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등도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인덕션 삼 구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대형 후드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벽돌 느낌 나게 마감한 것도 저는 제 취향 저격이거든요. 네, 굉장히 예쁘고요. 또 주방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사각 대형 싱크볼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보시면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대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밑에 수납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도 들어가 있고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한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멋있는 주방이죠. 네, 그리고 안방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은 사이즈가 막 큰 건 아닙니다. 근데 침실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공간이고요. 창도 남향으로 네, 크게 나 있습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요 한쪽 벽면은 우드 마감이 돼서 또 새로운 느낌이죠. 네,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 보도록 할게요. 안방 욕실 보시면은 요렇게 안방 욕실 작지 않습니다. 샤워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거울 수납장, 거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젠스타일 어, 선반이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도구 놓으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세면대 양변기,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을 또 깔끔하게 이제 거울과 이렇게 선반을 시공해놔서 여기를 이제 간이 약간 화장대처럼 파우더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또 바로 앞에 메인 욕실이 들어가 있네요. 네, 메인 욕실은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 그 다음에 조명 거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수납장이랑 젠스타일 선반 시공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전부 다 잘 들어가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무엇보다 이 집이 주는 분위기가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차분한 느낌이 드는 집입니다. 그리고 방 두 개 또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나오는 두 번째 방입니다. 그래서 자녀분 있으시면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것처럼 대형 책상이 놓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개인 서재처럼 하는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실 경우에는 책상 놓고 침대 놓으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게다가 여기는 베란다도 엄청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폭이 엄청 넓죠? 네, 폭이 엄청 넓은 베란다여서 이렇게 넓은 베란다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딱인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보일러랑 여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에다가 어, 세탁기, 건조기, 대형 워시타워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상대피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여러 가지로 뭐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가장 작은 방이고요. 여기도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으로 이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재택근무 공간 혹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방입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부천 중동에 위치한 굉장히 멋스러운 세련된 느낌이 드는 신축 아파트 현재 할인하고 있는 세대를 봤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오늘 보신 부천 중동의 정남향 뻥 뚫리고 넓은 아파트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이런 블랙톤의 세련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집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가격까지 칠천만 원 이상 할인됐기 때문에 정말 좋은 조건이고요. 적은 실입주금에 네, 금리도 사 점 육 퍼센트에 사십 년 상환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희 집산나티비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네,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좋은 집, 예쁜 집, 저렴한 집은 집산나에 문의하세요.